여느 때처럼 원수사에 계시니 두 가지의 길이 있다. 일 인 지에이를 알아보시고 이직을 하시는 길과 보험으로 사업을 시작해서 대표가 되는 길이다. 안녕하세요. 분명 절대적인 스케줄만 보면 바쁘기도 하지만 적어도 사업 구상하고 상담할 때만큼은 피곤하지 않습니다. 제가 관리하고 키워내서 성과를 가지는 일, 그런 일들을 함께할 파트너를 찾는 일이 저에게 딱 맞고 열정이 생기게 하며 그게 피곤함을 잊게 해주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열정에 차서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오늘은 총 세 분이 함께 와주셨습니다. 저희 지점에 입사하기로 하신 분 한 분과 그분의 지인 두 분이 있었습니다. 입사 결정을 이미 하신 분께서는 절차에 맞게 계약 사인을 하였고, 나머지 두 분은 계약을 하신 분의 긍정적인 피드백을 듣고 따라서 한번 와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계약하신 분과 같은 원수사 팀에서 일했던 팀 동료라고 합니다. 그분들은 이제껏 찾아와 주신 분들과 다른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좀 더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일하면서도 더 높은 대가를 받고 싶다고 말씀하셨죠. 당연히 저도 여느 때처럼 원수사에 계시니 두 가지의 길이 있다. 일 인 지에이를 알아보시고 이직을 하시는 길과 보험으로 사업을 시작해서 대표가 되는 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냥 듣기만 해도 어느 쪽이 훨씬 차린 게 많은 밥상 같나요? 당연히 두 번째입니다. 오히려 소문난 잔치는 일 인 지에이일 수 있어요. 많이들 밟게 되는 루틴이 말이죠. 일 인 지에이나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나 둘 다 지금보다는 더 자유로워지고 수입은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직접 사업을 하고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가 되었을 때 얻는 자유로움, 수입의 메리트는 일반적인 수준을 넘어선다는 사실을 저는 입이 닳도록 말씀드리고 있죠. 저는 당연히 저한테 찾아오셨으니 영상이나 글에서 보신 것처럼 사업을 같이 해보는 계획을 추천드린다고 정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문의 의사가 있으셨던 두 분은 좀 더 자세히 듣고자 하셨고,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모두 오픈해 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과정을 거쳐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리는 단계까지 왔을 때 백이면 백 도전하고자 하는 의사를 보이십니다. 오늘도 역시 그러했고요. 두 분 같이 파트너로 이끌어드리기 위해 오늘 내일 더 바쁘게 움직여야겠습니다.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 보험으로 월 일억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꼭 성공하고 싶고 관리자로서 비전이 있는 욕심 있는 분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